안녕하세요, 축수저입니다. 우리 팀에 새로운 선수 이적설이 떴는데 찾아보기에는 현생이 바쁘고 하이라이트만 시청하고 판단하기에는 제대로 알기 힘들다고 느낄 때 필요한 것이 바로 스카우팅 리포트입니다. 수카우팅 리포트 세 번째 시간, 오늘은 브라이튼의 수비형 미드필더 카를로스 발레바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미리 말씀드리지만 선수의 풀 경기를 보면서 느낀 점, 제가 지금까지 봤던 선수의 모습과 함께 소파스코어, 트랜스퍼마크트, 풋몹 등의 정보를 총집합하여 말씀드리는 주관적인 컨텐츠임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프로필부터 간단하게 살펴보죠. 이름 카를로스 발레바, 2004년 1월 3일생으로 179cm에 75kg의 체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카메룬 국적의 왼발잡이 수비형 미드필더입니다. 본격적으로 선수에 대해 설명하기 전에 발레바에 대해 기본 전제로 깔아놓고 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발레바는 공격이든 수비든 가리지 않고 모든 부분에서 자신의 플레이에 대한 확신이 있습니다. 이거 장점이 될 때가 있고 단점이 될 때가 있거든요. 자세한 내용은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다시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발레바가 가진 많은 장점 중 가장 먼저 언급하고 싶은 것은 역시 전진성입니다. 일단 이 선수 볼을 정말 잘 다룹니다. 공을 터치하는 모습이 좀 쫀득하다고 해야 하나? 기본적으로 볼을 다룰 때 필요한 기본기가 정말 잘 갖춰진 선수입니다. 자, 일단 기본기가 좋죠. 근데 볼을 한 번에 잡아놓는 퍼스트 터치에 대한 센스도 있습니다. 기본기와 센스가 더해지니 그 시너지는 배가 되고, 거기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자신의 플레이에 대한 확신까지 있으니 수비 지역에서 볼을 몰고 나오는데 엄청난 장점으로 작용하게 되는 거죠. 수비 지역에서 빌드업을 진행할 때 볼을 받자마자 퍼스트 터치를 좋은 공간으로 가져가면서 몰고 나가는 모습이 정말 좋습니다. 왜 카이세도와 비교가 많이 되는지 알겠더라고요. 카이세도처럼 달려드는 상대 압박힘을 역이용해서 반대 방향으로 툭 쳐놓고 특유의 탄력으로 빠르게 탈압박해버리는 능력이 아주 뛰어난 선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장점으로 이야기한 것이 기본기에 센스가 갖춰져 있고 전진성에 남다른 재능이 있어 과감하게 전진한다고 말씀드렸죠. 여기에 또 하나의 장점이 더 있는데 그게 발기술입니다. 미드필더 치고 발기술이 좋은 것이 아니라 무슨 윙어처럼 기술을 사용합니다. 윙어나 공격형 미드필더에다가 갖다 놓으면 그냥 그 자리에 뛰는 선수라고 믿을 정도로 뛰어난 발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기술 사용하는 수비형 미드필더는 오랜만에 봐서 정말 신선했습니다. 지금 말한 모든 것들, 기본기와 센스가 결합된 과감한 전진성과 미드필더 같지 않은 기술까지 이 모든 것들이 경기에서 제대로 발휘되기 위해서는 무조건 자신의 플레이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나 이 기술 무조건 성공해서 전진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할 줄 알아야 하는 거죠. 발레바는 그 생각이 그 어떤 선수보다도 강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단점이 나오는데 그 생각이 너무 강하고 그 선택을 잘 바꾸지 않습니다. 그래서 발생하는 문제가 바로 턴오버입니다. 일반적으로 선수들을 보면 아, 드리블 앞으로 치고 나가야겠다 생각을 했고 상황을 봤는데 만약 드리블을 할 상황이 아니라면 그 선택을 빠르게 바꾸고 더 좋은 곳으로 패스를 내줘야겠죠. 근데 발레바는 그 선택을 끝까지 밀고 나가는 편입니다. 물론 지난 시즌 발레바가 브라이튼의 미드진에서 빌드업을 거의 홀로 진행했을 정도로 독박 빌드업을 당했다고는 하나 그래도 턴오버 횟수가 많은 편입니다. 지난 시즌 턴오버는 총 42회이고 이는 같은 포지션 선수들 중 하위 6.4% 정도에 위치합니다. 아무래도 카이세도와 가장 비교가 많이 되니 카이세도의 스탯을 보면 턴오버 횟수는 총 25회로 카이세도 역시 비교적 턴오버 횟수가 많은 편에 속합니다. 지난 시즌 첼시의 본체가 카이세도일 정도로 정말 뛰어난 활약을 보여준 선수도 총 25회의 턴오버를 기록했으니 발레바 또한 조금만 턴오버 횟수를 줄인다면 아마 정상급 기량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턴오버만큼 전진 성공 비율도 상당히 높은 편이거든요. 상황 판단 능력이 가장 필요해 보였습니다. 다음은 경합에 대한 코멘트를 해보려고 하는데 코멘트 전에 관련 스탯을 몇 가지 봐보도록 하죠. 발레바는 지난 시즌 경합 성공 횟수가 총 199회이고 이는 프리미어리그 전체 선수 중 14위, 팀 내 1위에 해당하는 기록입니다. 또한 인터셉트 46회, 리커버리 197회로 동일 포지션 상위 5%에 해당하는 기록을 갖고 있죠. 수치 들으시면 대충 어떤 선수인지 감이 오실 겁니다. 역습 상황에 미친 속도의 백코트로 볼을 다시 가져오는 플레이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야기할 부분이 경합 저돌성인데 저는 장점도 단점도 아닌 약간 애매한 상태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경합 저돌성은 거의 프리미어리그 탑급 수준입니다. 니 볼도 내 볼도 아닌 애매한 위치에 루즈 볼 상황이 펼쳐지면 그냥 갖다 들이박아버립니다. 공중에 볼이 뜨면 머리를 집어넣고요. 볼이 그라운드에 있다면 태클 박아버립니다. 이 태클이 근데 진짜 좀 아슬아슬해요. 태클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이따가 다시 해보도록 하고 다시 경합으로 돌아와서 아까 스탯에서도 보였듯이 상대가 역습 상황일 때 미친 속도로 백코트를 해서 다시 볼을 탈취하는 리커버리 능력은 정말 탁월합니다. 그런데 자꾸 카이세도랑 비교해서 발레바한테 좀 미안하긴 한데 좀 아슬아슬하긴 합니다. 카이세도는 지능적으로 볼을 탁 가져오는 느낌이라면 발레바는 좀 더 거친 느낌? 리커버리 장면을 정말 많이 확인했는데 반칙을 불어도 이상하지 않은 장면이 많이 존재했습니다. 이것 역시 아까 말씀드렸던 자신의 플레이에 대한 확신이 강하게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가 나온다고 봤습니다. 장차 이 어린 선수가 성장하면서 경합 저돌성이 장점이 될지 단점이 될지는 좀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태클 스탯을 보시죠. 발레바는 지난 시즌 리그에서 태클을 79회 시도했습니다. 이는 경기당 2.3개의 태클을 시도한 셈이 되고 프리미어리그 전체 선수 중 25위, 그리고 브라이튼 팀 내 1위의 기록입니다. 태클 시도가 중요한 게 아니죠. 중요한 건 태클 성공률입니다. 발레바는 지난 시즌 태클 성공률이 58.2%입니다. 경기당 2.3개를 시도해서 1.6개를 성공한 거죠. 태클 시도는 프리미어리그 전체 선수 중 25위였지만 태클 성공률은 49위로 내려갑니다. 그냥 결론적으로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발레바의 태클은 효율적인 태클이 아닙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태클 잘하는 미드필더 하면 생각나는 선수들 있죠. 저는 대표적으로 아스날의 라이스와 첼시의 카이세도가 생각나는데, 라이스 같은 경우 붕 날아와서 볼을 탁 쳐내는 태클을 잘하는 선수고, 카이세도 같은 경우 정말 효율적으로 볼만 건드리는 태클을 잘하는 선수죠. 근데 발레바의 태클은 뭐랄까, 그니까 자세 자체는 볼만 건드리는 태클 자세가 맞는데, 그리고 각도 잘 보는데 각을 잘 봤더라도 상대 선수가 대처를 잘하면 태클 시도를 포기하거나 태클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라면 발을 빼야 되잖아요. 근데 발레바는 발 안 뺍니다. 태클 기술도 괜찮고 과감하고 태클 각도 잘 보는데 상황 판단 능력이 아직은 미숙해서 나오는 태클 실패가 좀 있는 선수입니다. 역시 이 점은 경험이 필수적으로 필요한 장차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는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발레바 같은 경우 카이세도와 마찬가지로 브라이튼 출신이고 탄력이 좋은 흑인 수비형 미드필더라는 점에서 비교를 정말 많이 하죠. 그래서 주요 지표를 가져왔습니다. 수비 관련 지표에서는 역시 카이세도가 많이 앞서고 딱 하나, 드리블 시도와 성공률 모두 카이세도보다 발레바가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팀의 전술과 상대의 대처 등 다양한 요인이 이 수치에 영향을 주었겠지만 발레바는 턴오버가 많더라도 드리블에 정말 강점이 있는 선수입니다. 수비도 카이세도보다는 낮지만 단점인 선수는 절대 아니고요. 공격적인 부분을 확인해보죠. 발레바는 슈팅 기술이 뛰어난 편에 속합니다. 일단 수비형 미드필더 치고 슈팅 시도 자체가 많았습니다. 총 44번을 시도했는데 이는 동일 포지션 내에서 상위 10%에 해당하는 기록이었습니다. 그리고 44번의 슈팅 중에 11번이 유효 슈팅이었을 정도로 정확성도 뛰어난 편이고요. 발등으로 강하게 밀어 때리는 슈팅이든 발 안쪽으로 감아 때리는 슈팅이든 모두 가리지 않고 잘하는 편입니다. 지난 시즌 4골을 기록했는데 중거리 득점이 3골이었습니다. 패스. 저는 개인적으로 패스가 장점까지는 아니다 라고 봤습니다. 그렇다고 단점도 아닌 것이 번뜩이는 패스가 나오기는 나와요. 그런데 일단 기본적으로 좋아하는 빌드업은 자신이 볼을 몰고 전진하는 거라서 전진에 성공할 경우 좋은 공격 찬스가 바로 생기겠죠? 거기서 나오는 스루 패스들은 모두 준수한 편입니다. 적어도 패스 때문에 공격 템포가 느려지지는 않습니다.
지난 시즌 패스 정확도가 88%였고 동포지션 선수들 중 중상위권에 속하는 평타 정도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활동량입니다. 이것도 엄청나게 중요하게 봐야 할 부분인데 지금까지 설명을 들어도 발레바의 활동량이 미친 수준이라는 것은 아실 겁니다. 시즌 heatmap도 운동장 전 지역에 찍혀있죠. 다만 중요한 것은 이러한 미친 활동량과 많은 드리블 시도 때문에 후반 집중력 저하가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는 아까 말한 상황 판단을 흐리게 하는 결정적인 요인이 될 수도 있겠죠. 부상 이력을 살펴봐야 하는데 발레바는 아직 데뷔한 지 3시즌밖에 되지 않았더라고요. 그도 그럴 것이 이 선수 나이가 04년생이라서 발레바가 3시즌 동안 뛴 경기가 신기하게도 딱 100경기예요. 첫 시즌은 데뷔 시즌이었음에도 21경기나 소화한 이례적인 시즌이었고 지난 시즌 39경기, 이번 시즌 40경기를 소화하면서 철강왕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지난 시즌에 딱 한 번 부상당했고 근육 문제로 8일을 쉬며 한 경기를 결장했습니다. 그냥 단순 계산으로 101경기 중에 100경기를 뛰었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장점을 정리하면 일단 전진성과 기술, 그리고 기본기가 모두 뛰어나서 빌드업 시 직접 볼을 몰고 전진할 수 있는 볼 캐리가 장점인 선수입니다. 이 점은 전방 압박이 타리그보다 월등히 뛰어난 프리미어리그에서 큰 장점으로 활용될 수 있는데 상대의 힘을 역이용하는 플레이를 즐겨하니 혼자서 상대 압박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무기를 갖고 있는 셈이 되겠죠. 그리고 수비를 할 때 리커버리 속도가 정말 빠릅니다. 볼 뺏겨 상대가 역습을 진행하고 있고 수비 숫자가 부족할 때 지연 혹은 탈취를 잘하는 선수입니다. 적극성을 가지고 있으니 경합에 큰 자신감을 보이고 실제로 경합을 많이 승리하는 전투적인 수비형 미드필더에 기술까지 뛰어난 가진 툴이 많은 수비형 미드필더입니다. 반면에 단점을 보면 일단 어린 나이, 경험 부족으로 인한 상황 판단 능력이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이 상황 판단 능력은 태클 시도와 성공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 데다가 자신의 플레이에 대한 자신감이 넘치다 보니 그 판단을 잘 바꾸지 않는 모습도 나옵니다. 다만 신기한 것이 지난 시즌 경고가 6장, 퇴장이 한 번인데 카드 숫자로 보면 그리 높은 편은 아닙니다. 카이세도도 지난 시즌 경고를 11장 받았거든요. 다만 그냥 제 주관적인 느낌이니 말씀드리면 아슬아슬한 장면이 꽤 많습니다. 이건 반칙 아닌가? 하는 장면들이요. 또한 과감한 전진으로 인한 턴오버 횟수가 많은 편이고 이 역시 판단 능력을 조금 더 키울 필요가 있겠죠. 이 슈퍼플레이와 트롤짓은 정말 한 끗 차이거든요. 마지막으로 왼발 의존도를 꼽을 수 있는데 사실 그렇게 큰 문제는 되지 않는다고 봅니다. 전체 패스 수치를 확인하면 왼발 패스가 7대3 정도인데 왼발로 좋은 패스 구질을 보여준다면 그리 큰 문제는 되지 않겠죠. 왼발 의존도보다는 가장 먼저 경험을 쌓고 상황 판단력을 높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국적이 카메룬입니다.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이슈도 있겠네요. 자, 그래서 정리하면 먼저 가격. 브라이튼이 1억 파운드를 책정했다고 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그 가격 인정합니다. 가진 툴이 정말 많은 데다가 나이가 04년생이고 왼발잡이 수비형 미드필더면 요즘 시장에서 1억 파운드 넘어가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전진성이나 기술이 이미 완성되어 있는 선수이니 그럴 수밖에 없겠죠. 다만 계속해서 언급했지만 경험을 좀 더 쌓아서 상황 판단 능력을 키워야지만 아직은 미숙한 부분에서 발전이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또 scouting이 필요한 선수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하루 종일 그 선수만 시청하고 알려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